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동반자입니다. 요즘 집에서 전기방석이나 마사지기 많이 쓰시죠? 그런데 혹시 전자파 때문에 걱정되신 적 없으세요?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. 꼭 눌러주세요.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우리가 매일 쓰는 생활제품들의 전자파를 측정했습니다. 첫 번째로 전기방석이나 목난로 같은 겨울난방 용품은 인체보호기준 대비 0.18에서 3.2% 수준으로 아주 안전했습니다. 두 번째는 종아리 마사지기도 기준 대비 7% 이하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마지막으로 분유제조기나 전동손톱깎기 같은 유아동 제품도 2% 이하로 측정됐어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댓글로 경험 공유해주세요. 병원이나 지하철 같은 공공장소도 모두 안전기준을 충족했습니다. 더 자세한 측정 결과는 국립전파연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더 많은 건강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알림설정, 안심하고 편하게 생활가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